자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이번엔 제가 준비한 주제인데, 신병과 빙의의 차이점.
예. 제가 약 한 만 9년 동안 그 신내림 후 상담을 하면서
네.
많은 생각을 했던 게 그 두 가지의 차이점, 그런 거에 관한 많은 고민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좀 비판적인 얘기해도 될까요?
네.
조금 격하게 얘기해도 되겠습니까?
네.
돈은 저도 좋아요.
네.
돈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?
음.
근데 이렇게 내가 격한 표현이 나오는 건 뭐냐 하면, 왜 다른 무당집에서 동토가 나거나 잡신이 씌이거나 해갖고 산소 같은 거 잘못 옮기면 어떻게 돼요?
네. 네. 네.
동토 나죠?
그쵸.
그리고 잡신 같은 게 이렇게 몸에 치고 들어오게 되면은 빙의 증상이 나타난단 말입니다.
네. 네.
왜 그런 사람 가지고 신내림굿 못해 처먹어가지고 신이 왔다고 거짓말로 다 그래가지고 그거 확인하러 다니게 만드냐고요.
네. 네. 음.
막말로. 누가 보면 미친 사람이라고 해요.
네.
약간 살짝 그러니까 꽃 저기 빨개 벗고 뛸 정도는 아닌데 묘자리 잘못 건드려갖고 해롱해롱하고 장가 못 가고 취직 못하고, 내가 누구라는 표현은 안 하면 되죠.
네. 네. 네.
누가 왔어요. 나이도 꽤 있는 양반이. 법사님, 저 신이 왔어요. 내가 어이가 없어 웃었어요. 신 안 왔어요.
네.
거기 이제 같은 가족이 있길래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가는 게 점입니다. 신이 귀에다 대고 뭐 들려주고 이런 거 나는 쇼맨십 안 해요. 예? 툭 튀어나간 말이 묘자리 건드렸죠? 예.
음.
21년 전에.
네.
그리고 이 애가 이렇게 그때부터 멀쩡했던 애가 약간 마시간 애처럼 이래갖고 장가도 못 가고 취직도 못하고 이렇게 지냅니다.
음.
해결책은 나온 거예요.
음.
어떻게든. 근데 뭐 해결을 안 받습니다. 왜?
네.
자기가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.
네.
근데 이제 다른 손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. 손님, 일주일에 저한테 전화 한번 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네.
하고 이야기할 거 하고 보냈어요. 일주일 있다 전화 와갖고 또 자기 신이 왔다는 거예요.
네.
자기한테. 그렇게 해가지고 방황하는 사람 많이 봤고요. 그래서 전화 끊으라고 했고, 앞으로 당신 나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하고 차단하고 안 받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전에 있던 신당의 근처에 그 저보다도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누가 보면 살짝 미쳤어요.
네.
그거는 진짜 몇 자리 건든 것도 아니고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뚜껑을 안 열어봤으니까 정확한 건 모르지만 빙의됐어요.
네. 네.
히히 웃었다가 울었다가 내가 그 3시간 반을 갖다가 사람을 들벗고 가는데 남자분 같았으면 한 대 때렸을 수도 있을 거예요. 화가 나갖고.
네.
여성분이 그렇게 하는데 동네 창피해서 혼났습니다.
네.
3시간 반이, 말이 3시간 반이지 내가 무슨 죄인입니까? 그러면서 하는 말, 법사님 저 신이 왔어요. 안 왔어요.
어떻게 보면 선생님 봤을 때 허주 잡신일 수도 있는 거죠.
근데 그런 경우를 많이 겪어봤어요.
네.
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돈 저도 좋아요. 그쵸?
네.
돈 싫어해요? PD님은?
좋아합니다.
그렇지만 돈도 먹을 돈이 있고 안 쳐드실 돈이 있어요.
네. 네.
소위 말해서 정신적으로 그렇게 좀 시달리고 잡신에 시달리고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무병이라고 밀어붙여서 내림굿 해주면 그게 말문이 트여서 점사보고 할까요?
네.
그래서 무당들이 욕 처먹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
그렇죠.
그러면 또 모르는 사람은 그걸 믿어요. 자기한테 신이 오셨답니다. 신이 누구한테 와요? 내림굿 한다고 나중에 어디 가가지고 진짜 홀딱 바가지 쓰고 내림굿 한다고 점보고 할 것 같아요? 아니요.
음.
내림굿 한다고 신이 내려와서 머리에 꽂힙니까? 그런 거 절대 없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?
네.
그러면 신병과 어떤 신병, 다시 말해 무병과 빙의의 차이점이 있어요.
네.
신병을 앓는 증상은 사람마다 판이하게 틀립니다. 각양각색이에요.
네.
근데 이제 주로 꿈을 꾸면은 그 남자는 여자, 여자는 남자, 근친상간, 부모 형제, 자매 남매 이렇게 그런 걸 많이 꾸고, 뭐 신과 관련된 뭐 산신 할아버지도 보이고 이제 그런 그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, 가장 큰 특징은 나도 모르게 시부렁시부렁 대고 말문이 튀어갖고 어떤 사람 보면 저 사람 얼마나 있어서 죽겠네, 뭔 사고 나겠네, 저 아줌마 남편 바람피네, 아저씨 마누라 바람나서 집에 안 들어오고 나갔지요?
음. 네. 네. 음.
이런 식으로 누가 보면 약간 사이코 도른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다가 이따금 말이 튀어나가고 예지몽이 꺼지고 뭔가 느껴지고 그렇게 하면서 몸이 아파오고 정신적으로 혼란을 겪는 건 무병입니다.
음. 음.
쉽게 얘기해서 촉, 예지력이 발달해요.
네. 음.
그러나 우리가 흔히 착각하기 쉬운 빙의는요, 히로뽕 아시죠?
네.
뽕 맞은 사람처럼 동공 풀려 있고, 그리고 자기가 신이 왔다, 자기가 무당인 양 나대요.
음. 음.
나대고 이상 행동하는 게 딱 봤을 때 정신병자, 조현병 같이 논다 이겁니다.
음.
그런 엄격한 차이가 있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뭐 빙의야 여러 가지 그 원인이 있겠지만 뭐 잡신이 들어오고 이러는 것도 뭐 동토가 나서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말할 때 행동이 딱 부러지지 않게 흐느적거리면서 마약한 사람처럼 동공이 풀리고 이렇게 행동을 하면서 누가 봐도 조금 귀신 노름에 놀아나는 것 같이 그렇게 행동을 한다면 그건 빙의라고 봐야 되고, 어떤 이상 행동을 하지만 한마디씩 나가고 그리고 예지력이 발휘되는 거는 무병 신병이라고 봐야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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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무당은요, 끝으로 한 말씀 드릴게요. 내림끝에서 말문 튀는 거 아닙니다. 무당들이 이 바닥에서 욕 처먹는 게 내림끝이 커요, 규모가.
1,000만 원짜리에서 10% 떼먹는 게 클까요? 3천만 원짜리에서 10% 떼먹는 게 클까요? 예를 들면.
3천이죠.
예. 돈 단위가 크다고 조금만 이상하면 내림굿하라고 그러지들 마세요. 정신병원 가거나 저기 뭐야 퇴마해야 되고 이럴 사람을 갖다가 그 내림굿해라? 벌 받아요. 아셨습니까? 그리고 그런 어떤 말에 그래서 너는 무당이 되면 잘 불릴 거다. 그리고 뭐 그거 다 사기고요. 그런데 현혹되지 마십시오. 중심 잡고 가세요.
감사합니다.